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다정한 시간을 선물하는 바이브리예요. 이번 영상부터는 코바늘이 처음인 분을 위한 기초 강의를 시작할 거예요. 먼저 코바늘을 하려면 실과 이 코바늘 잡는 방법부터 알아야겠죠? 자, 코바늘을 보면 제일 위에 이렇게 갈퀴처럼 생긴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으로 실을 끌고 와서 뜨개를 하는 원리라 항상 이 갈퀴 부분이 이렇게 아래로 가게 코바늘을 잡아줄 거예요. 그리고 이 코바늘을 잡는 방법엔 나이프 그립, 펜 그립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자, 먼저 나이프 그립이에요. 우리 스테이크 같은 거 썰 때 나이프 이렇게 잡잖아요. 손가락 전체를 사용해서 코바늘을 쥐는 방식인데 이 손목의 가동 범위가 펜슬 그립보다는 크지 않아서 무리가 좀 덜 가는 편이고요. 손 전체를 사용해서 코바늘을 쥐기 때문에 두꺼운 실 같은 거 뜰 때, 그럴 때는 힘이 조금 많이 필요하거든요. 이 방법이 조금 더 유용해요. 자, 다음 방법은 왜 우리 이렇게 연필 잡듯이 잡는 펜슬 그립이에요. 자, 이렇게 연필 잡듯 가볍게 코바늘을 쥐는 방식이고요. 나이프 그립보다는 조금 더 정교하고 빠르게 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이 손목의 가동 범위가 이 나이프 그립에 비해선 넓은 편이라 장시간 뜨개 할 때는 피로감이 조금 더 빠르게 올 수 있어요. 이 코바늘 잡는 방법은 정말 개인마다 편한 방법이 다르거든요. 두 가지 방법 다 한번 익혀보시고 본인에게 편한 방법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참고로 저는 처음에는 이렇게 펜슬 그립으로 뜨개를 하다가 지금은 나이프 그립으로 뜨고 있어요. 자, 이제 왼손으로 실 잡는 법을 알아볼 건데요. 먼저 실은 이 겉면에 실 끝을 쓰는 게 아니라 항상 이 안쪽에서 실 끝을 찾아서 빼준 다음에 뜨개를 시작할 거예요. 이유는 이 겉면에서 실을 쓰게 되면 실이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오염이 되기도 쉽고 뜰 때도 굉장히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서 살살살살 딸려 나오게 꼭 안쪽에서 꺼내주세요. 자, 먼저 이 짧은 실을 오른손으로 잡으세요. 그리고 왼손 새끼손가락 앞에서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걸고 약지랑 중지 지나서 검지 뒤쪽으로 보내준 다음에 엄지와 중지로 잡아줍니다.
이게 기본 자세예요. 이 순서를 실 잡는 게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 보세요. 그리고 이 실 잡을 때의 포인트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 검지에 힘을 너무 바짝 줘서 이렇게 쫙 세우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지 말고 자연스럽게 살짝 꺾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. 걸려있는 실의 위치가 이 손가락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지 않도록 이 앞쪽 마디 있죠? 이 앞쪽 마디에 걸려있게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. 하나 더 말씀드리면 왕초보인 분들은 뜰 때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왼손에 힘이 엄청 들어가요. 쉽진 않겠지만 긴장감을 조금 내려놔야 이 새끼손가락에 걸려있는 실이 코바늘을 통해서 실을 이렇게 끌고 나올 때 자연스럽게 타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. 그리고 이 검지에 걸려있는 이 실의 장력도 잘 유지해주는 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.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. 짧은 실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 앞에서 한 바퀴 둘러준 다음 약지랑 중지 지나서 검지 뒤쪽으로 넘어간 후에 엄지랑 중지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코바늘까지 이렇게 잡으면 코바늘 뜨개를 할 준비가 된 거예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사슬뜨기를 배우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뜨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. 그러니까 다음 수업도 꼭 함께해요. 그럼 오늘도 바이브리 하세요. 안녕!